듣고 나머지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 헨리 포드가 아주 좋은 말을 했는데요. 제가 사용하는 좋은 말 중에 하나입니다. 영어로 뭐 coming together is the beginning 이렇게 뭐 이렇게 쭉 영어도 돼 있습니다만 한글로 보면 모이는 것은 시작이다 그랬어요. 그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. 난 정말 이거 진리라고 봐요. 일단 모여야 돼. 김종수성공 아카데미라고 하는 이러한 그 장이 펼쳐져 있는데 안 모이면 바보예요, 바보. 우리가 웃장 아랫장 뭐 어디 시골에 가서 시장에 가면 장이 있으면 장에 가야 장 구경도 하고 좋은 물건도 사고 그러잖아요. 근데 사람들이 일단 모이는 것부터 겁을 낸다든지 모이지 않으면은 시작이 안 돼. 그래 그 사람은 발전성이 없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김종수성공 아카데미는 정말 제발 와서 일단 모여봐라. 모이는 것은 이제 뭔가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중요해요. 이제 함께 있는 거. 그냥 모여서 그냥 빨리 가버리면 안 돼. 함께 뭔가 대화하고 커피 마시고 공유하고 자기 생각을 나누고 하다 보면 발전이 시작되는 거예요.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근데 그 다음이 더 중요해요. 이제 함께 어떤 목적을 향해서 뜻을 같이 해서 어떤 일을 추진한다 그러면은 성공이 되는 거예요. 혼자 단독 성공이라는 건 어려운 거예요. 그리고 단독 성공이라는 건 있을 수 없는 거죠. 어떻게 보면. 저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난 성공했다 하면 모르지만 사회 속에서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뭔가 같이 해야 되고 같이 협동해서 성공하는 거죠. 우리가 주변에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다 혼자서 하려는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김종수성공 아카데미의 철학에 좀 맞는 말이에요. 우리가 좋은 사람들이 함께 오시라, 모이자, 모여서 함께 의견을 나눠보자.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라인댄스가 좋아하면 라인댄스 팀으로 한번 해보고, 캠프를 가면 캠프도 한번 같이 가보고, 또 목적을 향해서 움직여보자. 그것이 곧 성공이다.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깊은 말이다라는 말씀하는 거인은 바로 내 자신이더라 하는 거죠. 예. 결국 이제 황금알이라는 건 돈에다가 비유를 하겠습니다. 돈을 낳는 거위, 돈을 낳는 기계가 뭐냐? 결국 내 자신. 내가 똑똑하고 내가 실력을 갖고 있고 내가 잘나고 내가 멋있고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면 돈도 따라오더라는 거죠. 예. 거위가 따로 어디 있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이제 황금알을 낳는 거위, 내 자신을 훌륭한 사람으로 키워야 되는데 거기에 꼭 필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. 세 가지. 그 이제 마지막 쓰고 이제 다음 시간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옆에 보면 땡땡 하고 이제 세 가지 쓰는 게 있어요. 자, 이제 나를 돈 잘 버는 사람, 훌륭한 사람, 멋있는 사람, 뭐 인재, 뭐 능력 있는 사람, 아주 실력이 많은 사람을 되려면 공짜가 아니에요. 세상 공짜가 없어. 세 가지가 필요해. 자, 옆에 쓰세요. 자, 시간. 네, 첫째 시간. 시간. 컴마하고, 그다음에 노력. 컴마하고, 돈. 네.
돈은 가로에서 비용인데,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해, 시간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방송대학교 졸업하려면 4년 동안 또 아니면 뭐 중간에 쉬면 5년, 6년, 10년 고생해야 되고 그 기간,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그러면 내가 방송대 오늘 입학했다고 해서 다음날 그냥 졸업장 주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시간을 버텨내야 돼. 그래서 방송대 나온 사람들 저도 좋아하는 거, 훌륭하게 보는 것은 그 어려움을 겪었다는 거죠. 예. 그 시간 투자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사람은 성질이 급해가지고 금방, 금방, 금방 이래서 하면 시간 금방 뭐가 막 될 것처럼. 예. 예. 시간이라는 것이 우리가 투자가 돼야 되고 노력이 들어가야 돼요. 그냥 방송대 입학을 했는데 그냥 공부 하나도 안 하고 팽개치면 낙제 점수 받아가지고 학점이 안 나와가지고 졸업을 못 하잖아요. 시험 공부 열심히 해서 합격을 하고 활동도 해서 노력을 들여야 된다. 그냥 거저 되는 게 없다. 노력을 해야 된다. 마지막에 돈이 들어간다. 그냥 공짜로. 그래서 여기도 비용이 투자가 돼야 되고 돈 없이 그냥 벌려고 하고 그냥 뭐 잘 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모든 것은 비용이 투자가 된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아낌없이 바치려고 시간도 드리고 노력도 드리고 돈도 드리려고 했을 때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내가.